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6학년 수학 개념 핵심 정리, 오늘은 3단원 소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3단원 소수의 나눗셈. 소수의 나눗셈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형태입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즉, 숫자의 배열이 같은 수는 나누어지는 수가 10분의 1배, 100분의 1배이면 몫도 10분의 1배, 100분의 1배 된다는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76.4 나누기 4를 해보겠습니다. 나누어지는 수 76.4를 764로 바꾸겠습니다. 76.4를 10배를 하면 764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764 나누기 4를 하면은 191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76.4 나누기 4이지요. 그래서 나누어지는 수를 10분의 1배로 줄이면 몫도 10분의 1배 줄어들어서 몫이 원래는 764 나누기 4가 191인데 나뉘어지는 수가 76.4로 줄어있기 때문에 몫도 19.1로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서 7.64 나누기 4, 7.64를 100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자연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00배를 하여 764 나누기 4를 해봅니다. 764 나누기 4는 191입니다. 그런데 나누어지는 수가 100분의 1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몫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100분의 1로 줄어들겠죠? 그래서 1의 자리에서 왼쪽으로 두 칸 가면은 1.91이 됩니다. 즉 7.64 나누기 4는 1.91. 몫의 소수점 위치를 왼쪽으로 한 칸, 두 칸, 즉 10분의 1이면 한 칸, 100분의 1이면 두 칸으로 이동하면은 소수 나눗셈의 몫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나누어지는 수를 분수로 고쳐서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7.48 나누기 2, 7.48을 분수로 고치면 100분의 748이 됩니다.
100분의 748 나누기 2. 그러면은 우리는 이 748인 분자를 2로 나누면 됩니다. 748을 2로 나누면 374, 100분의 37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소수로 다시 고치면은 4인 1의 자리에서 왼쪽으로 두 칸 옮기면 3.74가 됩니다. 그래서 7.48 나누기 2는 3.74. 여기서 주의할 점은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만들어야 소수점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세로식 나눗셈으로 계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2.46 나누기 6을 해보겠습니다. 2.46 나누기 6은 우선 2와 6을 비교해 봅니다. 2 속에 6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수학에서 한 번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은 0번 들어간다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 위에 0을 적습니다. 0을 적고 2.46에 그 2점, 그 점을 위로 올립니다. 위로 올리면은 우리는 246 나누기 6을 한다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4 속에 6이 4번 들어갑니다. 6, 4, 24. 빼주면은 6이 아래로 내려옵니다. 6 속에 6이 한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6, 1은 6, 나머지는 0이 되고 몫은 0.41이 됩니다. 즉 2.46 나누기 6은 0.41이 됩니다. 또 한번 해볼까요? 6.7 나누기 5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6과 5를 비교합니다. 6 속에 5가 한 번 들어갑니다. 5, 1은 5, 1 내려옵니다. 점 어떻게 할까요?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7을 내렸으면 우리는 17이 됩니다. 17 속에 5가 몇 번 들어갑니까? 3번 들어갑니다. 5, 3, 15. 2가 남습니다. 자연수라면은 나머지 2 이렇게 쓰면 됩니다만은 우리는 소수의 나눗셈입니다. 그래서 6.7 옆에 0을 한번 붙여줘도 관계가 없습니다. 소수점 끝자리에는 0이 여러 개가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0이 있다고 생각하여 그 0을 아래로 내려오면은 20이 됩니다. 20 속에 5가 몇 번 들어갑니까? 4번 들어가죠. 그래서 20이 되고 나머지는 0이 되고 6.7 나누기 5는 1.34가 됩니다.
소수점 아래 0을 내려 계산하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5.4 나누기 4. 이 5.4 나누기 4를 조금 전에 설명한 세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연수의 나눗셈 이용 어떻게 했죠? 나누어지는 수를 자연수로 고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54로 고쳐봤습니다. 54로 고쳐봤는데 54는 4의 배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4의 배수를 만듭니다. 그래서 540 자연수로 고칠 때는 이 나누어지는 수를 10배, 10배나 100배, 1000배 이런 식으로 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5.4를 100배 하여 540을 만들고 540을 4로 나누면 135가 됩니다. 우리 문제가 뭡니까? 5.4 나누기 4를 했죠. 그래서 540을 5.4로 만들면 100분의 1배 하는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몫도 135에서 100분의 1배를 하면은 1.35가 됩니다. 이번에는 분수로 고쳐서 해보겠습니다. 10분의 54. 5.4를 분수로 고치면 10분의 54가 됩니다. 우리가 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면은 분자를 나누는 수로 나누면 되는데 54를 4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나누어지지 않습니다. 왜? 냐 하면은 4의 배수가 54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분모에 10배를 하고 분자도 10배를 하여 100분의 540을 만듭니다. 그래서 540 나누기 4를 하면은 135가 되겠고 100분의 135가 되어서 소수점 자리를 왼쪽으로 두 칸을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4 나누기 4는 1.35가 되겠습니다. 세로식의 나눗셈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5.4 나누기 4. 5 속에는 4가 한 번 들어갑니다. 4, 1은 4. 그리고 1을 내려옵니다. 1을 내려오고 소수점이 올라갑니다. 소수점이 올라가면은 54 나누기 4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4를 내려오면은 14가 됩니다. 14 속에는 4가 몇 번 들어갑니까? 3번 들어가죠? 12, 2가 됩니다. 근데 5.4 옆에 4 옆에 5.4인 4 옆에 0이 숨어 있습니다. 그 0을 내려주면은 20이 됩니다. 20 속에 4가 몇 번 들어갑니까? 5번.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나머지는 0이 되고 몫은 1.35가 됩니다. 이렇게 같은 문제라도 세 가지 방법으로 소수의 나눗셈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몫이 1보다 작은 소수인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3.78 나누기 9. 첫 번째 방법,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합니다. 3.78을 100배로 하여 378인 자연수를 만듭니다. 378 나누기 9. 378을 9로 나누면 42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나뉘어지는 수를 100분의 1배로 만들면 3.78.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몫도 100분의 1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42의 100분의 1배는 0.42. 왼쪽으로 소수점을 두 칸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합니다. 3.78 나누기 9. 3.78을 분수로 고치면 100분의 378. 378을 9로 나누면 됩니다. 분자를만 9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378을 9로 나누면 42. 분수이죠? 그래서 분수를 소수로 다시 고쳐줍니다. 0.42. 왜 그러냐 하면은 소수의 나눗셈이며 몫이 소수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그 몫을 소수로 고쳐줘야 됩니다. 이번에는 세로식 나눗셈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3.78 속에 9가 3.78을 9로 나눴습니다. 3 속에 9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0번 들어가니까 0을 쓰고 점을 올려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378을 9로 나누는 거랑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4, 9, 36 뺍니다. 18. 18 수가 9가 몇 번 들어갑니까? 두 번 들어갑니다. 9, 2, 18, 나머지는 0. 그래서 몫은 0.42. 처음에 계산할 때 소수점을 처리를 해줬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여기에서는 몫이 나오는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은 3단원 소수의 나눗셈을 계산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4단원 비와 비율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